일단 김정은을 이 노련한 장사꾼 트럼프가 좀 홀리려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지금 뭐 중동 전쟁이라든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가 또 국제사회와의 무역 분쟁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전개하고 있지만, 언젠가는 김정은 너 기다려. 내가 너 한번 요번에도 한번 요리를 잘 해줄 테니까 기다려라 이러면서 김정은한테 자꾸 이제 희망 고문을 하는 것 같아요. 너 핵 가지고 있지? 너 대단해. 난 너하고 원래 친했잖아. 우리 잘해보자. 이런 거를 던지고 있는데, 사실 1월 20일 날 트럼프가 취임을 하면서 취임 일성으로 당일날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야, 이거 핵보유국이라고 부르면은 이제 북한 핵을 인정하는 거 아니야? 김정은이가 드디어 트럼프를 상대해가지고 뭔가 꿈을 이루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제 저희가 좀 마음 아파했죠. 국제사회도 상당히 긴장을 했고. 그런데 트럼프 행정부의 고위 관리들이 나서가지고 아, 이거 그거 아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하는 거는 그냥 nuclear power, 그 핵 능력을 갖고 있다는 거지, 그게 정말 NPT, 핵 확산 금지 조약상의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거 아니다. 우리가 설마 미국이 북한한테 핵 보유국 지위를 주겠느냐, 이렇게 이제 생각들을 했었어요. 그런데 불과 두 달도 지나지 않은 지난 3월 13일 날 트럼프가 마르크 뤼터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 사무총장을 만났거든요. 그 자리에서 북한은 확실히 nuclear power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확실히. 완전히 뭐 확인 사살을 한 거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아, 이거 정말 상황이 좀 심각하게 돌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뭐 그 진짜 트럼프가 김정은의 핵을 인정하고 핵 보유국으로 뭔가 대우를 하려고 그러고 앞으로 협상에서 북한의 핵 지위, 보유국 지위를 인정하고 이런 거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결국 트럼프는 김정은 띄우기를 통해 가지고 김정은을 어떻게 해서든지 협상 테이블에 앉히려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의도하는 바에 뭔가를 내놓 이런 단계로 갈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럼프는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북한의 핵 능력, 어쨌든 북한이 핵을 개발해 왔으니까요. 그리고 6차례의 핵실험을 이미 마친 상태고 이렇기 때문에 nuclear power, 그래 너가 가지고 있는 능력, 그 파워는 내가 인정을 한다, 이런 겁니다. 그렇지만은 그것이 이제 핵을 가지고 있는 보유국으로서의 어떤 지위를 인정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는 거는 트럼프도 이제 분명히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트럼프 입장에서는 앞으로 이제 이 한반도 정세와 관련해 가지고 자신이 중동전, 우크라이나전, 그리고 북한의 핵 문제까지 해결해서 한반도의 평화 정착이라는 이런 그럴듯한 그림을 좀 만들어 놓는다면 자신이 지금 꿈꾸고 있는 노벨상 수상, 이런 그 자기의 트로피를 가질 수 있다고. 그동안에 뭐 돈이면 돈, 권력이면 권력, 뭐 모든 걸 다 가진 이 트럼프가 노벨상 하나만큼은 이제 좀 남은 4년 동안 잘해서 뭔가 좀 자기 인생의 마지막 좀 종지부를 하나 멋지게 찍고 싶다, 이런 생각이 분명히 있어요. 그건 뭐 트럼프가 언론 기자회견에서 또 노벨상에 대해서 이렇게 질문을 받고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뭐 노벨, 노벨, 노벨 하면서 이렇게 하는 대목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거든요. 바로 그런 부분이 좀 배경으로 작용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까지, 뭐 트럼프 일기를 제외하고요, 바이든 행정부까지 북한은 사실 미국의 어떤 대북 제재나 압박 이런 것 때문에 숨을 좀 쉬기가 어려웠죠. 사실 북한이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는 부분이 있지만 자신들이 이제 피포의 의식, 미 제국주의에 의해 가지고 자기네들이 꼼짝 못하게 뭐 압살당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신들의 이제 그 경제 정책이라든가 또 주민들이 굶주리는 거 이런 모든 책임을 사실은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내려오는 어떤 세습 체제의 폐해까지도 다 미국의 책임으로 이렇게 떠넘겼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미국의 어떤 대북 정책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변화를 계속 정책 전환을 북한은 요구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그동안의 미국의 기본적인 입장은 자유민주주의라든가 또 아시아 태평양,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의 어떤 평화 유지 이런 거를 위해서는 북한의 핵을 절대 용인할 수 없고, 또 북한의 세습 체제에 대해서도 이게 독재 체제가 빨리 자유민주 체제로 전환돼야 된다는 걸 갖고 있었고, 북한 주민들의 어떤 인권 억압이라든가 이런 상황도 개선돼야 된다고 분명히 이제 메시지를 보냈어요. 지금까지의 미국의 정책은 그런 부분에 분명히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한국과 일본 또 여타 인태지역 국가와의 연대, 심지어 뭐 유엔이나 유럽 국가들도 그런 대열에 이렇게 동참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지금 상황에 와서 자신의 정책은 그런 어떤 가치 연대라든가 또 자유민주주의 체제와의 어떤 연합을 통해서 북한의 변화를 이끌어낸 이런 것보다도 본인 미국의 강력한 힘을 북한에 투사하고 또 미국의 이익을 우선시해서 어떤 전개하는 대북 정책 이런 거를 지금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아마도 트럼프는 한국 정부의 입장이라든가 또 다른 우방국가의 입장보다는 미국의 이익에 맞춘 김정은 다루기 이런 것들을 전개해 나갈 것 같습니다.